드디어 어, 리눅스, 어, 윈도우즈에서 했던 툴을 이제 유닉스 시스템으로 이제 변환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laughs> 지금 어, 우분투를 설치를 해놨거든요. 아주 멋있어요. <laughs> 여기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clears throat> 일단 모든 작업은 터미널에서 이루어지니까 터미널에서 어, 툴 자체가 이제 파이썬에서 실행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파이썬, 음, 파이썬에 이제 뭔가 그 기본적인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인터프리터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Miniconda를 설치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아나콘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 아, Miniconda 버전 삼 버전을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여기 앞에 베이스라고 보이는 건 이제 아주 디폴트, 어, 그게 되는 거고요. 어, 아마도 이제 보통 우리 conda command를 위해서 이용해 가지고 이제 툴을 이제, 어, 아, 모듈 같은 거 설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pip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conda list해서 보면 디폴트로 설치되어지는 툴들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어, 제 툴의 PyCore에서 가장 중요한 게 <clears throat> readline이었는데 이게 돼 있나 모르겠네요. 어, readline이 디포, 디폴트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 같아요. 디폴트로. 근데 한번 봅시다. 어, 유닉스, 어, 유닉스 시스템 디폴트 파이썬 한번 볼까요? 아마 삼 점 영일 텐데, 아, 삼 점 팔일 텐데, 삼 점 팔오일 텐데, import. 오! <laughs> 제, 제가 생각하기에 이미 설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readline은 기본적으로. 하지만 우리가 지금, 어, 콘, 아나콘다에 를 이용해서 이제 그, 어, 파이썬을 실행할 거예요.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좀 문제가 하나 있는데, 이게 파이, 이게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pupy라고 있잖아요. pupy, pupy가 있는데, 그래서 파이썬에서 pupy를 실행을 하면 실행이 안, 안, 이게 cat에서 무슨 내용인가 볼까요? 어? pupy 뭐 아무것도 없네. <laughs> 음, 무슨 말인지 한번, 아, 무슨 말이냐면 코드에서 pupy 그리고 그 브이에스 Code라는 걸 제가 깔아놨거든요. 아, 말하자면 이게 브이에스 Code예요. 코드도 윈도우즈에도 쓸 수 있고 리눅스에서 똑같이 쓸 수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맥에서 물론 쓸 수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인터프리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문제냐면 보통 어, 리눅스 같은 경우는 파이썬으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인터프리터에서 라인으로 그냥 실행할 수 있거든요. 그 말하자면 어, user bin python 앞에 해주고 프린트 뭐 이런 식으로 하- 해주고 난 다음에 앞에다 라인에 인터프리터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에, 하나 입력했죠. hello까지. 그런 다음에 파이썬하고 파이썬 하면 아나콘다가 되니까 여기서 user bin python에서 어, user bin python 해서 foo py 하면 hello가 나오겠죠? 이거 말하자면 또는 우리가 chmod plus x 해가지고 foo py 해서 보, 보통 뭐 이런 식으로도 실행을 해요. 어, 이거 되네. 음, <laughs> 아까는 안 되더니 아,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아, 어, 이게 문제라고 생각. 아, 아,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녹색으로 변하죠. 여기 보면 플러스 X라는 게 있거든요. 옵션에 파일 속성에 이 플러스 X가 됨, 이 아니 플러스 X가 아니라 X 이 옵션이 그 실행이 가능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실행 가능한 옵션인데 색깔이 녹색으로 바뀌면서 어, 현재 홈 내 아이디 foo py 하면 이제 hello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실행이 가능하다는 거. 유닉스에서는 여기 인터프리터로 실행이 가능하다는 게 있겠죠. 자, 그리고 음 이제 여기도 똑같이 어 PyCore가 있거든요. PyCore에 지금 어, 파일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그래서 저기 보면 set shot이라는 파이썬 command가 있거든요. 그것도 말하자면 set shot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인터프리터 에러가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 이 인터프리터 에러가 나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게 약간 아 근데 얘는 이제 이게 아니라 파이썬 음, full 파이썬하고 home full path로 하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full path로 하면 이제 바로 어, 윈도우즈에서 실행됐던 것처럼 똑같이 실행하죠. 근데 그, 아, 이 에러 나는 것도 다 <laughs> 지금 Caps Lock이 어, 있었는데 이게 처음에 탭키를 한 번 누르면 S가 딱 나오죠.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안 나와요. <laughs> 이게 한 번 더 눌러야지 이게 나오고, 선택하고 그런 다음에 얘도 두 번 눌러야지 이게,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윈도우즈하고 약간 그게 다른 점인데 여기서 약간 방식을 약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얘도 탭 탭해서 누르면 이제 두 번 누르면 얘가 나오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 어, 이렇게 실행을 하는데 약간 좀, 음. 이거는 지금 파이썬 코드만 실행하는 거거든요. 파이썬 코드만 실행했기 때문에 여기서 끝인데 이거를 뭘로 해놨냐면 그 리눅스 command를 이용해서 에스씨엔이라는 command를 만들어 놨거든요. 에스씨엔을 만들면 에스엠에프 음, 탭 탭 유에이티 어, 샷 어, 이십일 그래서 어, <laughs> 지금 이게 어, 디렉토리가 없다고 나오는데 아, 디렉토리가 없어요. <laughs> 안 만들어놔서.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S, S, 탭, 탭, 에스엠에프 디렉토리 있는 걸로 어, 유에이티 탭, 탭. 아, 다시 할게요. 아, 에스씨엔 에스오지가 있을 거예요. 에스오지 bat 공일. 자, 이, 이, 이제 경로까지 이동이 되죠. 지금 이게 하나만 돼 있는데 이제 나머지 tool도 다 converting 해야 돼요. 그리고 어, 문제가 됐던 게, 음, 문제가 또 됐던 게 뭐냐면 이제, 어, 제이슨 파일이 예, 윈도우형하고 리눅스, 지금 제가 볼 때는 U, 유티에프 문제인 것 같은데 파일 자체를 그대로 복사를 했더니 애가 읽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새로 생성해서 여기 보면 파일 타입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엔코딩 타입 있을 텐데 유티에프 에잇이라고 돼 있죠. 말하자면 기본적으로 파일 만들 때 어떤 타입으로 만들까, 말하자면 윈도우에서 어, 만들었던 거하고 리눅스에서 만들었던 거하고 약간 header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에러가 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그 파일을 새로 만들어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게 PyCore 가서 말하자면 한번 한번 볼까요? 여기서 어, from 어, set shot core import. 여기서 제가 거기 보면 JSON JSON 아이오라고 있거든요. 여기도 JSON 아이오. 어, 그래서 아이오는 JSON 아이오로 하는 아, JSON 아이오인데 아이오인데 이게 이 instance 처음 만들 때 이 JSON 아이오에 이제 그 디폴트 파일을 입력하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음, file name을 그러니까 initialize 할 수 있는 file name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말하자면 그 디비 파일이 존재하지 않으면 그 디비 파일을 만들게, 그러니까 디비 파일이 아니라 <laughs> JSON 파일이 없으면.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음, A라는 에프 공구 foo, foo json이라는 걸 하나 file name으로 하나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아, io라는 아이오라는 어, instance를 하나 만들 거고, 아니 클래스 instance를 하나 만들 거고, 여기서 JSON io 해서 이제 file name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 아, 지금 이 파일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탭 하나 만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mkdir foo f 공공공 json. 쟤도 없으면 만들게 해야 되는데 아닌데? 없으면 만들게 하는 건데 <laughs> 이게 왜 안 될까요? 어, no such foo json이 왜 음, 어, 없네? mkdir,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왜 이렇게 했을까요? touch touch foo json하고 file name은 에러하고 한번 어? full, full name으로 full name으로 해볼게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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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지? home 어, 어? 이게 왜 파일이 없다고 나오네? 아, 아, 이게 디렉토리가 만들어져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일단은 얘를 지울게요. 아까 mkdir 해가지고 저게 만들어졌으니까 아, 다시 r 해서 일단 지워진 것 같아요. 다시 arrow 파일로 만들었어요. 아, cat 해가지고 foo foo 여기 있죠. JSON JSON 뭐 아마 아무런 데이터가 없을 거예요. 자, 여기서 file name 했을 때 음, 일단은 그러면 이 파일을 어, 다시 코드에서 불러가지고 초기화가 왜 안 되지? 어, 일단은 JSON 파일이니까 empty JSON 파일에 여기 어, curly bracket 집어넣어주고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참 이거 하기 힘드네. 자, 이제 아, 이 파일이 JSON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이런 거였어요. 자, 아이오에 이제 이게 들어갔죠. 그래서 제가 어, temp temp dictionary 하나 만들고 뭐 이렇게 아, hello hello world. 오케이. 그다음에 이제 어, io dump json dump json이 가만있어 봐, 뭐였더라? dump json이 아마 파일 JSON 파일일 테니까 file name이겠죠. 그리고 데이터가 temp dict 됐죠. 그러면 여기 foo json 여기 hello 나왔죠. 어, 특별하게 이제 그 여기서 지금 쓰고 있는 게 사용되는 게 이제 JSON 아이오인데 JSON 아이오 클래스는 특별하게 뭐 고치고 그런 건 없었어요. 대신 이제 그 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음, 유닉스 시스템에서 어, 파, 만약에 파일이 없으면 파일이 없으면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봐. 파일을 만들어 주게 <laughs> 하는 게 지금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이걸 지금 그게 아, 이 지금 JSON 아이오의 initialize 옵션에 약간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약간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말하자면 어, 디비만 디비 연동이 약간 처음에 여기 보면 이 에러 때문에 이거는 뭐 데이터가 타입이 안 맞아서 그런 거고, 아무튼 그런 어, 특별하게 JSON 클래스 같은 경우는 별 문제가 없었다는 거. 그리고 개인적으로 뭘 했냐면 어, 여기 보면 샷 seco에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에스씨엔에서 아까 command로 에스씨엔 command를 하면 <clears throat> 두 개를 하거든요. 얘가 <clears throat> 어, 환경 setup 하는 거 쇼. 오씨, 안 되네. 아, 이거는 command가 틀려서 그래요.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하고 어, 아까 여기에 실행했었죠. 아, 그리고 bash화 bash에 이제 그 말하자면 환경 변수를 JSON 파일로도 만들고 bash로도 만들거든요. 두 개를 만드는데 그래서 제가 뭘 하나 또 만들었냐면 어, bash io라는 걸 만들었어요. bash io. bash io가 이제가 무슨 function이 있냐면 <clears throat> 어, 여기 보면 아, 여기 보면 export export env complete는 auto complete이고 이제 export env가 이제 환경 변수 export 해주는 거. initialize 파일이 이제 어, 뭐 하는 거냐면 이제 어, 뭐랄까 파일이 없으면 파일을 만들어주고 파일이 있으면 뭐 오케이, 파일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 주는 거고 setdir은 이제 그 아까 보면 이제 change directory 했던 거 있죠. 그, 그 change directory 할 디렉토리를 세팅해 주는 거, 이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base io는 bo <laughs> 비오라고 해야 되나? base io bi <laughs> 오케이. 이, 이상하니까 by 아, base io 같은 경우는 이제 base io and then 이제 파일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건 바로 직접 입력해 볼게요. home 에 test bash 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만약 base io is not defined. 그래서 오케이. 어? bash io. <laughs> 아이고 참. 아, 이거는 아마 root path를 지정하는 게 아마 있을 거예요. root path를 지정하는 게 있는데 이 디렉토리의 root니까 아마도 어, 아, 이런 식으로 이 프로 프로젝트 proj 디렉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root 가면 여기 보면 이 proj가 프로젝트 디렉토리가 메인 디렉토리거든요. 지금 이 메인 디렉토리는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프로젝트가 다 이걸로 돼 있는데 이게 mount가 어, 하드디스크로 돼 있어요. <laughs> GPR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 디렉토리 자체를 어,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저한테 여기 보면 현재 이게 백, 백육십 기가짜리 <laughs> 하드가 있는데 이게 지금 이 하드 전체가 다 이 proj로 PROJ 여기에 mount가 돼 있어요. 리눅스 시스템에. 그러니까 어, 무슨 디스크 storage를 뭐 쉽게 mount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디렉토리별로 어, 데이터를 할당, 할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백 기가가 더 필요하다 그러면 뭐 자동으로 어, 어떤 프로젝트는 그쪽으로만 mount가 되게 하면 되니까 좀 확장하는 데 좋겠죠. 그래서 좀 기업에서 쓰기에는 이런 유닉스 시스템이 아주 좋다. 그래서 현재 얘가 mount가 이쪽으로 돼 있다. 그래서 방금 전에 command에서 이제 이 proj를 해줬는데, 왜냐면 이게 윈도우즈에서는 제가 그냥 hard code를 했거든요. 그냥 H 드라이브에 proj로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바꿀 수 있게 해놨어요. 왜냐 그리고 유닉스에서는, 그러니까 윈도우즈에서는 여기다가 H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바꾸, 바뀌게 해놨고, 그래서 vi 어, 여기 보면 vi도 dir 해가지고 뭐가 있나 볼까요? 디아이알에도 똑같이 ini 파일이 있죠. 여기서는 ini 파일이 잘 작동하네요. 이 파일이 원래 없었어요. 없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 있죠. 바로 test bash 파일이 있잖아요. 어, test bash 파일이 지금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아무것도 없지만 이제 실행을 하면 당연히 생기겠죠. 자, 그래서 exit해서 아까 echo에서 show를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까 SOG 프로젝트 나오죠. shot sequence bat 나오고 shot x, 이게 아까 제가 scn command로 어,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환경 변수, 그러니까 환경 변수에 이게 저장이 되고, 그리고 아 아까 그 command가 뭐였죠? 아, 아 아니 아, env 아, em env json, env json이라는 게 없나? <laughs> 아 위, 위에 저장이 돼 있죠? 아, 저기 있죠. env json. 이제 아 그래서 env json에 cat env json 실행하면 이제 env json에 방금 전에 이 환경 이, 이거는 시스템 환경 시스템 variable에 이제 저장이 되어 있고 얘는 제가 일부러 어, JSON 파일에다가 방금 전에 설, 설정했던 거 만들었어요. 임시로. 파이썬 코드에서는 이제 그 파이썬에서는 이 env 파일 불러들이는 것도 괜찮고 얘도 괜찮은데 어 제가 이거를 만든 거는 이제 파이썬 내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이 환경 변수 이렇게 만든 거는 이제 다음에 후디니 실행할 때 어, 그 변수 데이터를 가져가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 계속해서 지금 프로, 프로그램이 하나밖에 안 됐는데 이제 후디니까지 오픈하는 것까지 한 어, 윈도우즈에 했던 것처럼 쭉 할 거고 그래서 어, 할 때는 이제 윈도우즈에서도 되고 리눅스에서도 되게 이렇게 동시에 되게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 아직 어, tree view를 이렇게 tree view가 되나 모르겠어요. 한, 한번 해볼게요. 파이썬 PyCore 어, PyCore의 tree view, 오케이, tree view의 ploj. 아, 이거는 윈도우즈에 있던 거 실행 한 번도 안 했거든요. 될라나 모르겠어요. 되네요. <laughs> 자, 그럼 이걸로 오늘은 어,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계속해서 다른 tool들도 converting을 해서 리눅스에서 돌아가는 돌아가는 걸로 converting 해가지고 계속해서 포스팅을 할게요. 수고하셨어요.